안녕하세요, 아이스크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냥 약간 푸릇푸릇한 뭐, 이 정도 색의 그냥 연한 바다액괴 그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름을 뭘로 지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우선 준비물은 섞을 통, 통하고 아이클레이, 그리고 물 섞을 거, 그리고 아모스 물풀, 그리고 소다, 그 다음에 진짜 액괴입니다. 진짜 액괴는 젤리, 젤리 종류 말고 그냥 그런 종류 뭐였더라? 그 그냥 어 그냥 모양이 잡힌 그런 막 탱탱한 거 있잖아요. 야광액괴나 칼라괴 뭐 이런 거 종류 하고 그다음에 섞을 것입니다. 우선 먼저 <clears throat> 이 아이클레이에다가 물 이분의 일? 그러니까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어, 젤리 잘 녹여주세요. 녹여주고 왔는데요. 그냥 솜털 같은 건더기들이 있어도 괜찮아요. 그냥 녹이니까 색이 좀 더 연해졌어요. 이 정도로 녹이신 다음에 아모스 물풀을 어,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, 잘 섞어줍니다. 좀 더 찐득찐득해졌을 거예요, 아마.
이게 끈적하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액괴 소량을 넣어줍니다. 저는 이거 투명, 아 이거 색이 없는 야광 액괴 사용했어요. 음, 한 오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뭉치도록 잘 섞어줍니다. 이 정도 정도로 다, 이 정도 정도로 되도록 다 섞어주신 다음에 음, 이게 그러니까 뭉치면서 그냥 뭉칠 듯 말 듯 하고 그냥 벽에서 떨어지는 정도, 통에서 떨어지는 정도가 돼야 돼요. 옆에 통에서 하는 다음에 떨어지는 정도가 되시면 하나 손에 이렇게 빨리 하면 잘 안 묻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이렇게 되신 분들은 이제 소다를 소량 넣어줍니다. 소다는 진짜 소량만 넣어줘야 돼요. 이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저는 한, 한 이십 분 동안 섞어가지고 이렇게 다 뭉쳤어요. 이게 손에는 안 붙긴 한데 가끔 묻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아직 완성이 된 게 완성이 된 건 아니죠. 그냥 이 정도로 안 묻는 정도. 손톱 사이에 조금 끼는데 우선 이게 그냥 잘 흐르는 액괴가 되었어요. 그러면은 가지고 놀면서 좀 굳혀주시면 완성입니다. 살짝 굳혀주시고 물 조금 추가하시고 다시 소다 넣으시면 좀 더 탱글하고 양도 많아지고 더 퐁당퐁당해져요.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이스크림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빠이.